이거를 이제 어디서 좀 영감을 얻었느냐. 제가 조제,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좀 약간 영감을 얻었어요. 그래서 그 장면 중에 하나가 되게 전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었는데, 그 주인공들이 이제 어디 수족관을 보러 가려다가 중간에 이제 좀 되게 허름한 곳에서 하루를 이제 묵으러 갔는데, 남자 주인공이 그래서 잠을 자고, 그래서 여자 주인공이 그때 좀 본인의 되게 진솔한 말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장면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, 그때 남자 주인공은 자고 있어서 못 들어요. 근데 그거를 좀, 야, 만약에 저때 저 남자 주인공이 자지 않고 저거를 듣고 있었다면은 조금 저들의 뭔가 사랑 이야기가 또 다르게 펼쳐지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첫 구절 가사가 나는 눈을 감아였죠. 눈을 감고 있지만 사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랬다면 어떨까. 그 영화 못 보신 분들은 꼭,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영화가 요즘 영화들에서는 또 느낄 수 없는 잔잔한 감성이 또 있어서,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Easter egg를 알려달라 했는데 자세히 들어보시면은, 그래서 그쪽에 어떤 그게 OST 트랙 중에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트랙이 있었는데 그게 잘 모르실 거예요, 사람들이. 이 부분에 자세히 들어보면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실 기타 솔로랑 이제 그 뒤엔 피아노 반주가 있는데 피아노 반주 정말 미세하게 사실 숨겨놨어요. 짧게. 자세히 들어보면 그 박자나 이런 게 좀 달라서 헷갈리셨을 텐데 아마 그게 있어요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 오케스트라 버전이 너무 멋있어갖고 그거를 좀 박자를, 그게 아마 8분의 6박자 곡인 걸로 알고 있는데, 그게 아마 4분의 4박자로 바뀌면서 좀 여러분들이 아마 눈치를 못 챈 포인트가 아닌가. 저의 그냥 이제 사실 저만 알고 그냥 그런 거죠. 제가 <laughs> 즐거운. 그래서 그 곡이 개인적으로 또 너무 진짜 가슴에 너무 와닿는 명작이었어갖고 이 영화가 이거다.
간주 부분에 기타 솔로나 그 나올 때 보통 코드 진행이 후렴구 코드 진행을 많이 따라가요. 근데 사실 그 간주 브릿지 부분에서 코드 진행이 바뀌거든요. 그래서 근데 왜 바꾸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, 음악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 뭔가 표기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후렴구랑 다른 코드 진행이 나온 이유는 그런 이유에서였다. 별건 아니죠, 여러분들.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그냥. 근데 또 이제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충분히 여러분들만의 해석으로 음미하시고 그 곡을 그렇게 받아들이셔도 그게 정답이니까, 사실 제가 뭐 이게 정답이다 이렇다라고 할 수는 없고, 그냥 각자만의 또 여러분들만의 바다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다들 그 바다에 맞는 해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너의 바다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을 보면서 저의 해석과 좀 이렇게 상대방과 서로를 이해할 수 있었다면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 라는 마음에서 접근을 했던 또 곡이었죠. 아무튼 그래서 각자만의 또 이제 우울감이 있고 또 근데 이거는 또 영화적인 부분은 또 보실 분들한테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자세히 얘기할 수는 없지만, 아무튼 그 바다라는 슬픔이 다들 있는데 그곳에서 당신을 구해줄게요. 당신을 꺼내서 함께 내가 밝은 빛으로 같이 가줄게요. 라는 류의 위로보다는 저는 제가 원했던 거는 누군가 내 이 슬픈 마음을 그냥 같이 온전히 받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참 그게 쉽지 않잖아요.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가 되던, 그리고 혹은 부부가 돼서도 가족끼리도 서로 진짜 마음속 깊은 곳에 진짜 사실 나만 알고 싶은 또 슬픔이 있는 거고, 그거를 말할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거고, 그래서 그거를 참 같이 만약에 푹 깊은 바다에 빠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참 행복한 인생이겠죠? 혼자 있는 것보다. 여러분들도 꼭 그런 누군가를 만나시길 바랍니다. 네. 만나기 전까지 우리 호피폴라 또 좋은 음악 만들어서 위로해드릴 테니까요. 그때까지 쭉 함께 가시지요.